퇴근 후 가방 집어 던지고 <laughs> 이렇게 또 아이들 또 눈맞춤 합니다. 지금은 베란다 온도는 영상 사 도. 내일은 조금 날씨가 풀린 듯 한다고 하는데 오늘 아침에는 베란다가 영하 일 도였습니다. 영하 일 도. 아침에는 추웠는데 내일 아침에는 어, 영하 일 도는 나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날씨가 좀 또 한 며칠 또 풀어진 듯 한다고 하는데 음, 올겨울은 그래도 이만하면 작년까지만 해도 그렇게 추운 날씨가 어, 계속됐는데 어, 이 정도면은 뭐 봐줄만 하지. 춥지 않는 그렇게 그렇게 춥지 않는 날씨인데도 이렇게 비덴스 투톤으로 이렇게 계속 어, 여기 에, 들어와서도 계속 피워주고 야생화 어, 비덴스 이렇게 예쁜 모습 꽃을 보여주고 있고 어, 또 음, 여기 아, 여기는 조금 흑법사 베란다가 지금 어둡습니다. 흑법사를 어, 돌려주기를 했는데 이 앞모습이 베란다 바깥쪽이 아니고 베란다 쪽에 있다 보니까 물둠이 좀 빠졌습니다. 이 수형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돌려주기를 했답니다. 저쪽 한 아이들은 너무 캄캄해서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지를 못합니다. 그리고 높기도 하고 어, 여기는 지금 미니 의자 놓고 이렇게 올라서서 아이들 촬영하고 있는데, 야, 이 라울 좀 보세요. 여기서도 어, 직접 보면은 진짜 예쁜 색깔인데, 부렁부렁 예쁜 색깔인데 지금 화면상으로는 그렇게 예쁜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. 오, 진짜로 예쁜 색깔인데 실물로 보면은. 그리고 음, 제가 에옴념속 아이들을 두 군데다가 나누어서 놓았다고 했는데 이 아이는 지금 이름이 실종됐습니다. 이름표를 꽂아놓지 않아 가지고 어, 이 아이가 아, 실종, 아이고 이제 말이 이제 헛나오네. 실동이라고 올라오네. 실종돼가지고 이름표가 실종돼가지고 지금 이름을 찾아야 되는데 이 아이가 어, 뿌리를 다 내려서 이렇게 아이들이 얼굴이 활짝 핀 모습. 흑진주, 어, 이 흑진주 모습 좀 보세요. 지금 물드, 물 드는 쪽을 이제 안쪽으로 놓고 이렇게 돌려주기를 했는데, 진짜 이 아이, 예, 봄에 나가면은 물 들고 하면은 환상일 듯 합니다. 흑진주 이렇게 예쁜 아이. 예, 그리고 큐피트, 이 큐피트 좀 보세요. 얼마나 예쁜지. 이 아이도 계속 돌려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물도 줘야 되는데 물 부족인데, 어, 날씨가 좀 이제 풀어지면은 이 아이를 데려다 놓고 물, 물 샤워기로 좀 물 좀 흠뻑 줘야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렇게 핑크 화요. 야, 이 물, 물 조금 들었는데, 물이 조금 들었는데 이제 돌려주기를 해서, 어, 또, 어, 물이 안 드는 쪽은 물 들어주기를 하고 있습니다. 핑크 화요. 이 소아금은 외두짜리가 하나 선물로, 어, 에옴니움 살 때 따라온 아이 소아금입니다. 이렇게 예쁜 모습. 어, 에옴니움 속 아이들 지금 물 줘야 되는데 물텀이, 어, 지금 길어가지고, 어, 지금 잎장이 이렇게, 어, 힘이 없습니다. 어, 이 색감 좀 보세요. 얼마나 예쁜지. 이야, 이 아이, 그런, 그나저나 이 아이를 지금, 어, 이름표를 찾아줘야 되는데, 이 아이가 진짜 큰 것이 왔었었는데 중간에, 에, 좀 이상이 있어가지고 잘라가지고, 어, 다 이제, 에, 낱개로 해서 모듬 심기를 해준 아이가 또 어디 있냐. 이 아이가 또 이제 이쪽에, 이쪽에 이렇게 모듬 심기를 해놨습니다. 똑같은 아이인데, 어, 중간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다 잘라가지고 심어줘가지고 이렇게 뿌리를 다 내리고 활착을 잘해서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. 얼굴이 다 펴졌습니다. 아, 그리고 안에 있던 아이도 또 여기는 월명주. 어, 이런 아이 이렇게 물들어주는 아이 이렇게 예쁜데, 어, 창 쪽으로 놓지를 못하겠습니다. 어, 또 혹시나 강추위가 오면은 잎장이 얇아서 이 아이가 또 이 아이들이 또 에옴니움 아이들이 얼을까 봐서 어우, 아우, 아우, 무거라 무거. 막 이, 이, 이 아이 들으려고 하니까 화분도 크고 화분도 크고 하니까 막 손이 막 떨리려고 하네. 예, 그래서 이렇게 에옴니움 속 아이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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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사고 날라고 한다. 사고 떨어질라고 떨어질라고. 아, 진짜 사고 나게 생겼네. 여기 높이 올라서서 이 촬영하다가. 아, 꼭 이렇게 해야 되나? 그리고 이렇게, 이렇게 엊그저께 보여드렸던 아이, 아이 이렇게 흑사금, 어, 여기, 여기 뭐야, 어, 녹두빙수 철화. 아, 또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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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였더라? 이게 또 이름표가 왜 두 개가 없냐? 산니야, 산니야. 이 아이도 이름표를 안 꽂아주었나? 아, 이름표가 여기 있다. 이름표를 하나 더 꽂아줘야겠다. 여신철화, 여신철화. 이렇게 아이들, 에옴용석 아이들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품어가지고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. 저도 어, 하나 둘 셋. 아이고 아이고, 이 진짜 힘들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래도 뭐 그래도 열 손가락 안에 듭니다. 야, 이거 진짜 힘들다. 이거 촬영하기. 아야, 힘들어서 어, 그냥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한 곳에 다 모아놓으면 진짜 예쁜데 이거 어떡하지? 응, 어떻게 모아놓지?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힘들어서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.